경기도가 높은 물가 등으로 위기를 겪고 있는 민생 경제를 살리기 위해 1조 4천억 원 규모의 추경 예산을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동두천시의회가 올해 신규 공급 아파트가 모두 미분양됐다며 동두천시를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해 줄 것을 국토교통부에 요구했습니다. 올 들어 경기도의 부동산 거래량이 크게 줄고 있는 가운데 특히 아파트 거래량이 가장 큰 폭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환경을 지키고 돈도 아끼는 전기차가 최근 각광받으면서 이용자가 크게 늘고 있지만 충전소가 부족해 운전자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경기도가 높은 물가 등으로 위기를 겪고 있는 민생 경제를 살리기 위해 1조 4천억 원 규모의 추경 예산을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은 당초 예산보다 1조 4,300억 원, 4.3% 증가한 것으로 일반 회계는 31조 4천억 원, 특별 회계는 3조 6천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분야별로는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 신용회복과 안정적 경영 지원을 위해 1,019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또 소비자와 가계 물가 안정을 위해 1,251억 원, 농수축산 물가 안정과 수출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202억 원이 각각 배정됐습니다. 이 밖에 코로나19 격리자 생활비와 치료비를 위해 1,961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동두천시의회가 동두천시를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해 줄 것을 국토교통부에 요구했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국민의힘 권영기 의원이 대표 발의한 동두천시 부동산 조정 대상 지역 해제 촉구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결의문에서 동두천은 관련 법규에 의한 조정 대상 지역 지정 요건에서 모두 벗어났다며 올해 동두천의 신규 공급 아파트들은 모두 미분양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법규에도 어긋나고 지역 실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탁상 행정이 동두천 시민들에게 큰 상처를 주고 있다며 국토부를 비판했습니다. 올 들어 경기도의 부동산 거래량이 크게 줄고 있는 가운데 아파트의 거래량이 가장 큰 폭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가 발표한 부동산 거래 동향을 보면 상반기 부동산 거래량은 14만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42.6% 줄었습니다. 유형별로는 공동주택이 57.5% 줄었고 개별주택도 37.2% 감소했습니다. 특히 아파트의 거래량은 2만 9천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6만여 건 줄어 57.5%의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소중한 내 자산을 내 이름이 아닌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해놓으면서 분쟁이 발생하는 사례들이 여전합니다. 그 가운데 특히 부동산의 경우에는 재산의 규모가 큰 만큼 문제 역시 커지고 있는데요. 법률사무소 서준의 재정석 변호사 연결해서 관련 도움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서준 재정석 변호사입니다.
네, 소유관계를 공시하도록 되어 있는 재산에 대해서 소유자의 명의를 실소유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해놓는 걸 명의신탁이라고 하잖아요. 부동산에서의 명의신탁은 합법이 아니지 않습니까? 왜 하는지가 궁금한데요.
1995년에 제정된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신탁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부동산 명의신탁은 원칙적으로 무효이나 조세 문제 또는 부동산에 관한 각종 공법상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지금도 소유 부동산을 다른 사람에게 명의신탁하는 사례가 종종 발견되고 있습니다.
네, 소유자 명의가 실소유자가 아닌 다른 사람의 이름이니까 분쟁이 발생하게 되는 건 자명한 일일 것 같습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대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부동산 명의신탁과 관련해서 다양한 문제가 있을 수 있으나 일단 분쟁 발생 시 명의신탁자의 입장에서는 수탁자와 체결한 명의신탁 약정서 등 관계 서류를 제시하면서 단지 명의만 수탁자 앞으로 해두었을 뿐 실제 부동산의 소유자로서 사용 수익 처분의 권능을 행사한 사람은 명의신탁자라는 사실을 충분히 주장 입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분쟁이 발생하게 된다면 실소유자 입장에서는 자신의 자산임을 적극적으로 피력을 하겠습니다만 관건은 법적인 판단이 될 텐데요. 부동산 명의신탁이 원칙적으로 무효라고 앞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분쟁으로 재판까지 가게 되면은 법원이 어떻게 판단할지 궁금한데요.
네. 명의신탁 약정서와 같은 그런 서면 자료가 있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해당 서류의 내용에 따라서 명의신탁 관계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근데 만일 이러한 서류가 없거나 부족한 경우에는 등기 필증 등의 서류를 누가 가지고 있는지, 취득세나 재산세를 누가 납부했는지, 사용 수익을 누가 했는지 등 해당 부동산의 명의 이전 당시부터 현재까지 있었던 제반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묵시적인 형태로 명의신탁 관계가 성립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 부동산 명의신탁이라는 게 위험한 선택이라는 걸 다시 한번 또 깨닫게 되는데 그래도 혹시 불가피한 경우라면 어떻게 예방조치를 해두는 게 좋을까요?
네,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명의신탁은 무효이고 이를 위반하는 경우 과징금 등의 제재를 받게 되므로 원칙적으로 부동산 명의신탁 거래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법률상 종중이나 종교단체의 부동산 또는 배우자 간 명의신탁은 조세포탈 등의 목적이 없는 한 허용될 수 있는데 이 경우에도 향후 분쟁 소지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당사자 간에 명의신탁 약정서 등 서면 자료를 작성해서 명의신탁 약정을 체결하시기를 권고드립니다.
네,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법률사무소 서준 재정석 변호사였습니다. 환경을 지키고 돈도 아낄 수 있는 일석이조의 전기차. 그런데 전기차를 운전하는 데 꼭 필요한 충전소가 부족해서 전기차 이용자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지훈 기자가 체험해봤습니다.
지난해 기준 국내 등록된 전기차는 23만여 대입니다. 앞으로 이 전기차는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하지만 늘어나는 전기차에 비해 충전 인프라는 턱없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제가 이 전기차를 타고 직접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자가 사는 아파트에서 충전을 시도해봤습니다. 네, 제가 지은 지 한 20년, 30년 가까이 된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데요. 올해부터는 새 아파트가 아니더라도 이런 오래된 아파트라도 전체 주차 공간의 2% 이상을 이 전기차 충전 공간으로 확보를 해야 합니다. 그렇게 돼 있는지 한번 제가 주차장으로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이 시행된 지 반년이 넘었는데 충전 공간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없고요. 내년쯤 계획하고 계시는 것 같긴 해요.
그래요.
거주지 내 충전은 실패. 휴대폰으로 전기차 충전소를 조회해봤습니다.
네, 지금 집에서 가장 가까운 구청 주차장에 지금 전기차 충전기가 있는데 사용 가능한 상태로 나와 있습니다. 급속 충전기니까 조금 빨리 충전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 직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 한쪽에 마련된 전기차 충전소. 충전할 수 있는 자리가 넉넉합니다. 그런데
네, 휴대폰으로 검색을 해서 구청에 있는 전기차 충전소에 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충전소가 확보되어 있고 충전기도 이렇게 쭉 배열이 되어 있는데요. 문제는 이런 충전기를 일반 차량이 아닌 이렇게 관용 차량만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일반 차량을 위한 전기차 충전기는 바로 이곳 하나, 이렇게 이곳에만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 이 일반 차량을 위한 전기차 충전기가 사용 가능한 상태로 알고 왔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이미 이용 중인 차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다려야 됩니다. 시간은 24분째.
이게 24분.
그럼 앞으로 한 20분, 15분.
15분. 15분이면 자동으로 꺼져요, 이건.
혹시 이거 충전하려고 기다리시는 건가요?
기다리는 사이 충전하려는 차들이 계속 밀려듭니다.
그러니까 일반 차량은 여기 한 대만 할 수 있는 여기 좀 기다리고 있고요. 저희도.
네, 이렇게 놀고 있는 충전기가 많이 있는데 이런 충전기를 일반 차량을 위해서 좀 내줬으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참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 차가 충전을 한 지 한 25분 정도 지났는데 저는 더 기다릴 수 없어서 인근 마트에 또 이 충전기가 있다고 해서 그곳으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구청에서 차로 3분 거리.
충전기 있다.
사용 가능한 상태로 알고 왔는데 이번에도 먼저 온 차가 있습니다.
설마 충전하러 온 것인가, 주차를 하러 온 것인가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방금 저보다 앞서 온 운전자가 이 차량 충전을 저속으로 맞췄는데 여기는 급속이라서 갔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아, 되게 힘드네 이게.
우여곡절 끝에 충전에 성공했습니다.
네, 전기차 충전을 위해서 아파트에서 충전을 시도했지만 실패, 또 근처에 있는 구청에서 시도했지만 역시 실패, 마지막 이 마트에서 충전기를 찾아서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집을 나선 지 약 30분 이상 돼서 지금에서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마트에서 충전할 경우에는 별도의 주차비도 지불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늘의 별 따기 같다는 전기차 충전. 그도 그럴 것이 국내 등록된 전기차가 23만여 대인데 반해 충전기는 10만여 개에 불과합니다. 전기차가 충전기보다 2배 더 많은 겁니다. 정부가 손을 놓고 있었던 건 아닙니다. 정부는 전기차 이용자들이 생활 거점에서 편리하게 충전소를 이용할 수 있도록 충전소 보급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특히 주유소 내 충전기 설치에 공을 들였습니다. 하지만 전기차 충전소를 설치한 주유소는 전체 주유소의 1% 수준. 정부가 지원금 2천만 원을 준다고 해도 마다합니다.
부지가 없으니까 설치를 못 하겠죠.
네.
부지가 있으면 많이 하겠죠.
정부는 100세대 이상 아파트 단지에도 충전기 설치 비용을 지원하고 있지만 이 역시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충전소 설치를 두고 주민 간 갈등이 있기 때문입니다.
차 자리가 줄어드니까 이제 일반 차들이 거기다 주차를 하고 그렇게 되면 전기차주분들은 또 이제 충전을 못한다. 근데 이제 일반 차주분들은 주차 자리가 없다. 이 갈등이 제일 크죠. 네.
정부는 올해 전기차 44만 시대를 열겠다고 공언합니다. 하지만 부족한 충전 인프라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전기차 대중화의 길은 아주 먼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기자가 간다 이지훈입니다.
매년 한반도를 찾는 태풍, 강한 바람과 폭우를 동반하면서 피해를 입힙니다. 취재기자가 안전체험관을 방문해 태풍의 위력을 직접 체험하고 왔습니다. 송효창 기자입니다.
지난 2002년 8월 한반도를 강타한 태풍 루사. 당시 기상관측 이후 하루 동안 가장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여기에 초속 33m가 넘는 강풍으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태풍 루사로 인해 전국적으로 발생한 재산 피해만도 5조 1천억 원. 역대 태풍 중 가장 많은 피해를 냈습니다.
이처럼 매년 태풍으로 인해 많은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태풍으로 인해 부는 바람의 세기는 어느 정도일까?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지름이 약 1.5m 정도 되는 대형 강풍기 두 대가 돌기 시작하면서 초속 20m의 바람을 만들어냅니다. 옷이 바람에 크게 휘날리고 우산 사용도 힘들었습니다.
초속 25m의 태풍급 바람입니다. 지금 제 보시는 것처럼 우산은 이미 무용지물이고 몸조차 가누기 힘든 상황입니다.
강풍기의 세기를 초속 29m와 33m로 각각 높였습니다. 안전봉을 잡고 조금씩 발을 떼니 천장에 설치된 스프링클러에서 나오는 물줄기가 장대비처럼 온몸을 때렸고 앞을 제대로 보기 힘들었습니다. 특히 태풍 루사와 비슷한 초속 33m에는 제대로 서 있을 수조차 없었으며 거센 비바람에 걸을 수 없었고 안경과 마스크는 금방이라도 벗겨질 것 같았습니다.
태풍 체험관은 일반인들이 많이 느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한 비슷한 조건에서 체험을 통해서 이 국민들이 현장 대처 능력을 키우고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태풍 체험관이 만들게 되었습니다.
통상 최대 초속이 17m 이상이면 태풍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20m 이상부터는 걷기 힘들고 30m에 가까울수록 나무가 뿌리채 뽑히고 주택이 붕괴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만약 그 이상일 경우에는 더 큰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태풍이나 집중호우가 발생할 경우 가능하면 외출하지 않고 안전한 곳에서 강한 비바람을 막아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헬로TV뉴스 송유창입니다.
오늘 헬로티비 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